얼마나 좋을까 태어나면. <laughs> 우리 어머니 술 냄새 많이 나. <laughs> 어디 알코올 램프 열린 줄 알았어.
은지랑 뽀뽀
네. 나도 나도 그래 그래 그래.
동시에 해봐, 동시에.
유아 이쁜지. 아, 이거 뭐야? 말을 해, 빵똥꾸야. 애교 부려봐.
유아 이쁜지.
오! 두 남자의 아기 관찰. 그때 고기 잘 구웠대. 야, 최서방 고기 구운 실력 어때요?
야, 보통 국가대표급이다.
보통
보통 국가대표.
와, 나물이랑 김치랑 잡채랑 아주 전까지.
응? 왜? 맘마 먹자.
잠깐. <laughs> 언니 빨리빨리 해요.
아우 진짜 요새 것들은 이렇게 일을 못하는 거야.
<laughs> 이 영상을 윤간회로 보냅니다. <laughs> 왜 오빠 다 안 먹었는데 치워 종태. 얘는 왜 저러는 거야? 엄마 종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진짜 분주한 척 쩐다.
어, 여기, 여기다 넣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구나. 아.
어때 내 남편? 내 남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도라이야?
반찬 어떻게 넣지?
응, 내가 알아서 할게. 자,
나 이거 왜 입고 있는 거야? 유아야 뭐해?
사돈 어르신들이 보내준 딸기 맛이 어때요?
딸기 하나가 내 얼굴에 한 오분의 일?
아니요, 이십분의 일이요.
십분의 일인가요? <laughs>
완딸기. 너네 뭐해?
자, 유아 이거. 자. 이렇게.
둘이 핸드크림 가지고 놀고 있어요.
이게 뭐야?
이거 셀프키 무거워서 잘 들지도 못해.
오, 나온다 나온다. 오, 아 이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으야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와우. 먹을 준비 됐어?
저쪽방으로 가.
자, 세배. 오.
고마웠지?
새해를 맞이했잖아. 그래서 서로에게 덕담 한마디씩.
덕담으로 아니면 가볍게 칭찬 일단 들어가고 이렇게 나중에 덕담으로 이제 딱 거하게 별.
아, 칭찬. 음. 음.
은지 언니는 언니 술 냄새 나서 이렇게 좀 가리고 있어. 은지 언니는 아, 왜냐면 냄새가 안 좋으니까 또 긍정적이고 항상 보는 거에 시선을 좋게 받아들이고
음.
항상 건강했으면 좋겠고.
갑자기?
나갈 때 술 조금 많이 마셨나? 조금 마셨지. 조금 마셨지.
어, 어.
우리 어머니 항상 진짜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. 울지 마세요. <laughs> 어, 항상 아낌없이 주시고 또 진짜 나무처럼 이렇게 크고 듬직하게 항상 <laughs> 통나무 스타일로 항상 가족들
엄마는 왜 운 거야 갑자기?
취기가 올라와서.
영욱이랑 나영이랑 잘 살아주고 또 이쁜 미나 태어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종태하고 은지하고 너무 이쁘게 잘 살아주니까 고맙고 아기가 또 태어날 거잖아. 얼마나 좋을까 태어나면.
우리 어머니 술 냄새 많이 나.
음.
그래서 내가 입을 가린 거라고.
나 입을 아니 나 어디 알코올 램프 열린 줄 알았어.
네.
우리 아가씨 어린 나이에 나보다 더 일찍 애기도 낳고 저렇게 잘 키우고 남편도 머리 자기 맘대로 빡빡 깎아놓고 <laughs> 너무 대견하고 너무 고맙고 항상 또 <laughs> 또 항상 우리 가족 가운데서 중재자 역할을 너무 또 잘해주는 거 있, 있어가지고 너무 든든하고
음, 그래 그래 그래. 머릿결 좋다.
중재자 역할?
어, 뭐랄까 종태가 극도로 약간 막 어, 이런 이런 스타일이라면 우리 어머니 또 극도로 아 스타일인데 중간에서 아가씨가 약간 어 정도로 좀 맞춰주는 어, 중간다리 역할을 잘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너무 고마워.
아, 아, 그렇구나. 항상 건강하고. 우리 엄마는 몸이 걱정이야. 왜냐면 지금 우리 엄마가 거의
몇 킬로인데?
우리 엄마 당도 줄이시고,
당 안 높은데?
음, 아, 오빠가 당이 좀 있어요.
너 당 높냐? 아,
당 높은 빡빡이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아, 음, 음, 음,
엄마 항상 하는 일 잘 되길 기원하고 이 새해에는 항상 행복하고 이제 엄마가 원하는 일, 좋아하는 일 하시길 바라고
음.
언제 끝나?
엄마가 좋아하는 음식.
양쪽에서 알코올 램프가. 구독해줘.
아무튼 엄마 사랑해.
음, 알았어. 안 할래.
엄마 한 뽀뽀 한번 하자.
아니야. 그건 아니야.
아, 한 번만 하자. 한 번만.
아니야,
애기
한 번만 하자.
아니야.
한 번만 하자, 엄마.
그건 아니야.
엄마 한 번만. 보래 할게, 보래.
코로나 씨. 아우, 지겹다, 진짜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은지랑 뽀뽀하고 싶다.
네. 나도 나도 그래 그래 그래.
동시에 해봐, 동시에.
어, 냄새.
동시에, 동시에.
아, 나 취할 것 같아.
아니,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?
믿을 수 없군요.
종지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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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지구독 해주세요.